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들을 알아보려고 해요. 특히 벌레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실내에서 가꾸기 쉬운 식물들을 소개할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소개할 식물은 산세베리아입니다. 산세베리아는 공기를 정화하는 능력이 아주 좋아서 방이나 거실에서 키우기에 너무 좋은 식물이에요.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 강한 친구죠. 다음은 고무나무입니다. 이 식물은 크고 넓은 잎이 매력적이고 생육이 왕성해서 거실 인테리어에 딱 어울려요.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특별한 관리도 필요 없어 초보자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식물이에요. 이어서 몬스테라를 소개할게요. 몬스테라는 독특한 구멍 모양의 잎이 매력적이죠. 키우다 보면 아래로 늘어지면서 참 잘 자라는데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서 집안 분위기를 개선해줍니다. 다음은 천냥금 또는 자금우라고도 불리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어떤 광도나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 특별한 관리도 필요하지 않아요. 실내 어두운 곳이나 거실에 두기에 딱 좋은 식물이죠. 금전수는 돈이 들어온다는 상징으로 유명한 식물입니다. 집에서 키우면 행운과 번영이 들어온다고 해요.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서 거실에 두기에 좋아요. 마지막으로 행운목 또는 드라세나 마상게아나라고도 불리는 식물을 소개할게요. 행운목은 이름처럼 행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이죠. 어둡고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 집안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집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